자, 그리고 이제 보다시피 이제 어떤 특징이냐면 우하향 그래프라는 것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 원점에 대하여 볼록하다. 자, 이 그림을 말하는 거예요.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또는 다른 말로 한계 대체율이 체감합니다 하는 얘기예요. 한계 대체율 체감의 법칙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 이게 이거예요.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 감소한다는 얘기거든요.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디엑스 투, 디엑스 원을 계산하면은 이것을 변화율이 음수가 나옵니다. 이 말이에요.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말은. 근데 이거는 이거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 보세요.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은 마이너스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그럼 이렇게 양수가 되죠. 그래서 d, 디엑스 원 그리고 디엑스 투, 디엑스 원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니까 양수가 된다. 이 말과 같은 말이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한계 대체를 체감한다는 말이나 또는 어, 이렇게 되는 거. 자, 이제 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원점에 대해서 볼록이란 말은 얘를 증명하면 됩니다. 자, 얘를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이렇게 디엑스 투, 디엑스 원을 계산했었잖아요. 얘를 디엑스 투, 디엑스 원을 엑스 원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번 더 미분할 텐데요. 밑에 거 지울게요. 한계 대체를 체감한다는 말이나 이거 같은 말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다 또는 다른 말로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말. 근데 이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말과 한계 효용이 체감된다는 말은 같은 말이 아니에요. 말이 비슷해서 혼돈하지 마세요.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말과 한계 효용이 체감한다는 말은 같은 말이 아니니까 결코 이 용어를 혼돈하지 않도록 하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거에서 이 식에서 한 번 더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d, 디엑스 원 그리고 디엑스 투, 디엑스 원입니다. 자, 이것이 이거와 같으니까 d, 디엑스 원 마이너스 에프 투분의 에프 원 이와 같이 되죠. 자, 이제 얘네들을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분수함수 미분법을 적용합니다. 분수함수 미분법으로부터 분모를 제곱하죠. 분모를 제곱하고 앞에 마이너스 그대로 내보내겠습니다. 자, 이제 분자 미분하죠. 디에프 원, 디엑스 원. 분자 미분하고 분모 곱하고 에프 투를 앞에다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분자 곱하고 분모 미분하죠. 디에프 투, 디엑스 원 이와 같이 됩니다.
자, 계산하기 좋게 마이너스 에프투분의 일은 앞에다 따로 띄어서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분자만 이 중괄호 안에다 써서 표현하도록 하죠. 자, 여기 에프투가 있고요. 자, 이제 디에프원, 디엑스원입니다. 자, 앞서 이 연쇄 법칙을 설명할 때 여긴, 여긴 디에프, 디엑스원이 있죠. 여긴 디에프원, 디엑스원, 디에프투, 디엑스원이에요. 자, 연쇄 법칙을 할 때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하면은 아주 좋아요. 그림을 그려서 본다면, 자, 이제 F를 엑스원에 대해서 편미분하는 함수, F를 엑스투에 대해서 편미분하는 함수, 일반적으로 이변수 함수를 각각 편미분해도 여전히 이변수 함수 형태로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앞서 자, 이제 여기 음함수적으로 정의돼서 엑스투는 엑스원만의 함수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엑스원에 대해서 미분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 각각의 X, 엑스원은 그대로 엑스원이고 엑스투가 엑스원만의 함수, 여기도 엑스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을 이제 수용도라고 얘기를 하죠. 이 수용도라고 얘기를 해서 라운드 에프원, 라운드 엑스원, 에프원을 엑스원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에프원을 엑스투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디엑스원을 디엑스원에 대해서, 디엑스투를 디엑스원에 대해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에프투를 연쇄법칙 여기다 적용하는 거예요. 에프투를 엑스원에 대해서, 에프투를 엑스투에 대해서, 여기는 디엑스원, 디엑스원, 디엑스투, 디엑스원이에요. 자, 이제 에프원을 엑스원에 대해서 미분하는 건 왼쪽 그림을 보고 할 것이고, 엑스투를 에프원에 대해서 미분하는 것은 오른쪽 그림을 보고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요걸 계산하도록 하죠. 에프원을 엑스원에 대해서 편미분한 것은, 자, 여기 첨자를 썼기 때문에 아, 얘도 첨자를 써서 표시할게요. 라운드 에프원, 라운드 엑스원은 자, 이제 첨자를 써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얘네들은 아, 일단은 이 라운드를 먼저 쓴 다음에 나중에 정리할게요. 그게 낫겠어요. 자, 라운드 에프원, 라운드 엑스원, 자, 이와 같이 되고, 그 다음에 디엑스원, 디엑스원은 이건 엑스원, 엑스원에 대해서 미분해봤자 일 플러스 라운드 에프원, 라운드 엑스투, 그리고 디엑스, 디엑스투, 디엑스원이에요. 자, 이렇게 되고, 요거는 이제 이걸로 바꿔놓을 거거든요. 여기가 디엑스투, 디엑스원이라서 일단 다 써놓고 나서 나중에 바꾸기로 할게요. 자, 요걸 계산한 게 이거였고요. 마이너스 에프원, 그리고 여기도 마저 계산하고 중괄호 닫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 보고 이렇게 계산합니다. 라운드 에프투, 라운드 엑스원, 자, 라운드 에프투, 라운드 엑스원, 그리고 디엑스원, 디엑스원 일이고요. 그 다음에 라운드 에프투, 라운드 엑스투, D, 그리고 이거 디엑스투, 디엑스원이죠. 여기도 또 디엑스투, 디엑스원 이와 같이 됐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대입한 다음에 다시 잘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자, 요 좀 넓게 써야 돼서 여기를 지울게요. 자, 마이너스, 아, 이거 분모를 제곱했어야 되는데 이게 제곱을 안 해놨군요. 정정합니다. 분모를, 분모를 제곱하고 분자 미분하고 분모 곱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게 제곱이 빠졌네요. 지금 보니까 분모를 제곱했어야 돼요. 정정합니다. 자, 이제 마이너스 에프투의 제곱분의 일, 그리고 자, 이제 얘네들을 계산하도록 하죠. 우선 요 중괄호 부분을 먼저 계산할 거예요. 에프투. 자, 이제 여기 얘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얘네들은 에프 십일이라 쓰면 되죠. 에프원을 다시 첫 번째 변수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요. 자, 우리는 앞서 이 얘네들을 이 여기에서 에프원이라는 것은 라운드 F, 라운드 엑스원을 에프원이라 쓴 거거든요. 그러면 라운드 에프원, 라운드 엑스원은 에프십일이라 쓰면 돼요. 그래서 에프원을 다시 원이니까 요거를 첨자를 써서 에프십일이라 쓰겠습니다. 에프십일, 얘는 에프십이가 되죠. 그리고 디엑스투, 디엑스원은 이거예요. 여기 마이너스 에프투분의 에프원이 됐습니다. 여기다 중괄호 쓰고 바깥에를 대괄호로 바꿔야겠군요. 괄호를 혼돈하지 않도록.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원 중괄호 에프투, F, 에프투 원이에요. 에프투를 엑스원에 대해서 편미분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이십이 마이너스, 자, 디엑스투, 디엑스원은 이거예요. 에프투분의 에프원이죠. 자, 이제 이들을 잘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에프투의 제곱분의 일. 자, 주어진 식을 계산합니다. 여기 바깥에 에프투가 있고요. 이 중괄호 부분을 에프투로 통분합니다. 에프투를 통분하니까 에프십일, 에프투, 마이너스 에프원, 에프십이가 되죠. 자, 이와 같이 됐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바깥에 에프원 있고요. 자, 여기도 통분합니다. 자, 에프투분의 여기는 에프이십일, 에프투, 마이너스 에프원, 에프이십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이 정돈이 됐어요. 자, 여기까지도 이해됐죠? 자, 이제 그러면은 여기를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식을 이제 정돈을 해 보도록 하죠. 지금 우리가 좀 하나하나 다 계산하고 왔어요. 마이너스 에프투의 제곱분의 일이고요. 자, 요 안을 지금 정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을 정돈합니다. 에프투분의 에프투분의 있으니까 에프투로 통분하면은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되죠. 에프원원 에프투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원 에프투 에프원투 마이너스 에프원 에프투 에프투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고 에프투투 에프원의 제곱이에요. 이제 다 됐네요. 자, 이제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에프투의 삼승입니다. 마이너스 에프투의 삼승이고요. 자, 바깥에 마이너스가 있고요. 자, 여기는 에프원원 에프투의 제곱 마이너스. 근데 요거랑 요걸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우리 앞에서 음함수 정리의 가정을 만족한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요 편미분 순서를 바꿔도 성립하는, 저 앞에서 다뤘던 어, 그 정리에 의해서 이게 성립합니다. 그래서 이게 똑같아요. 일, 이, 이, 일. 그래서 마이너스 두 배 에프원, 에프투. 자, 이와 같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스 에프투 투 에프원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여기 바깥에 전체 마이너스가 있는 거예요. 이거 괄호 안 붙여도 되는데 일단 붙여놨습니다. 자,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라는 얘기예요. 이것이 바로 이계도함수를 계산한 거예요. 이계도함수. 자, 이제 여기에서 볼까요? 이 주어진 식을 살펴본다면은, 자, 여기에서 에프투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 얘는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것이 무차별 곡선이었다면 엑스투 재화를 소비하게 되는 한계 효용이라고 얘기를 했었고, 한계 효용은 양수라 얘기를 했었잖아요. 양수로 가져간다 했으니까 이거 양수의 삼승이니까 양수예요. 분모 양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식 전체가 양수가 되려면은, 이 식 전체가 양수가 되려면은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 이제 요 이기 위해서는 에프원은 에프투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에프원, 에프투, 에프원투 플러스 에프투투, 에프원의 제곱. 자, 이게, 이게 양수가 되려면 이 앞에 마이너스 했으니까 얘가 음수가 돼야 되죠. 자, 이거 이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개, 여기 그래프를 보면은 원점에 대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항상 볼록하게 나와서 이계도 함수가 양수가 돼요. 이계도 함수 양수가 되면 이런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원점에 대해서 볼록한 경우가 되는데, 이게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기 위해서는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계도함수가 이렇게 해서 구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말의 의미는 아까 한계 대체율의 정의는 마이너스 디엑스 투 디엑스 원이었는데 이것이 에프 투분의 에프 원이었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에다가 도함수를 구하면은 그게 음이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양변을 곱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식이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볼록하고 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상태였고, 그래서 원점에 대한 볼록이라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앞서 다뤘던 이 두 가지 레벨 커브, 하나는 무, 어, 무차별 곡선, 또 하나는 등량 곡선에 대해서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우하향 곡선이고, 그리고 엑스 원 재화가 증가하면 엑스 투 재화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하향 곡선이고, 자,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는 음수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여기 보다시피 접선이 계속 증가합니다. 바로 얘가 그 말이거든요. 접선이 도함수가 양수란 얘기는 증가합니다라는 얘기예요. 오른쪽 아래 방향으로 갈 때 접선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렇게 증가하기 때문에 접선의 도함수가 양수란 얘기는 증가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말의 의미가 바로 우하향 곡선의 접선이 증가하고 있어요. 말을 바꾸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것이 한계 대체율이고 그 음수가 되죠. 그러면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말로 바뀌게 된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성질도 원점에 대해서 볼록합니다. 우하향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다시피 마이너스 하면 이렇게 돼요 라는 것, 그리고 기울기는 음수라는 것, 우하향 곡선이라는 것 등등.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동조함수일 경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함수가 만약에 동조함수였다라고 가정해 볼까요? 동조함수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배웠을 때 동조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에, 변, 이 에프 원분의 에프 투의 비율은 동조함수가 주어졌을 때 이 에프 원분의 에프 투가 동차함수가 된다는 것을 앞에서 살펴봤었죠. 즉 동조함수가 일 차의 동차함수가 동조함수가 주어졌을 때 여기 보세요. 어, 그건 따로 설명 안 해놨군요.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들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앞에서 동조함수라는 것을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V가 동조함수이면 일 차 편도함수의 비율은 영 차의 동차함수예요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바로 이걸 적용을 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무차별 곡선이 동조함수가 된다든가 또는 등량 곡선이 동조함수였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이 한계 대체율이 바로 에프 투분의 에프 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일 차 편도함수의 비율로 나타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한계 대체율 또는 기술적 한계 대체율 등등이 전부 다 편도함수분의 편도함수의 비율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다 영차의 동차함수가 돼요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어요. 즉 무차별 곡선이 동조 무차별 곡선이거나 동조 등량 곡선일 경우에 한해서는 앞서 다뤘던 이 한계 대체율 그리고 기술적 한계 대체율은 각각 영차의 동차함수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특징으로서 다음 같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동조 효용함수의 무차별 곡선은 이 말을 동조 생산함수의 등량 곡선으로 말을 바꿔도 성립합니다. 자, 만족도의 수준에 상관없이 동일한 형태의 그래프를 갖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제 만약에 무차별 곡선이 동조 어, 효용함수에 대한 무차별 곡선을 생각한다고 가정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자, 무차별 곡선이 하나 주어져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비율이 항상 어, 같거든요. 이 영차의 동차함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서 접선 하나 그었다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무차별 곡선의 만족도가 향상돼서 자, 이런 식으로 무차별 곡선이 상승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의 접선도 이거 보세요. 이게 영차의 동차함수이기 때문에 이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 엑스 투, 엑스 원이잖아요. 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항상 동일한 형태, 만족 수준에 상관없이 무차별 곡선은 동일한 형태를 가지면 이 곡선이 기울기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만족도가 또 올라갔다고 가정하면 여기가 A 지점, B 지점, C 지점이라 했을 때 각각의 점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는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라는 얘기예요. 동일하게 이 요거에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 에프 투분의 에프 원은 바로 엑스 원분의 엑스 투의 비율에 관한 함수로 표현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우리 책에도 이렇게 동조라는 조건이 있을 때 얘기예요. 이렇게 됩니다라는 얘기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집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족 수준이 올라간다 할지라도 동조 효용함수일 경우에는 이렇게 각각의 지점에서 여기서 O, 여기가 P라, 오엘 직선이라 하겠습니다. 오엘 직선이 이렇게 지나갈 때 지나는 점하고의 각각의 A, B, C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모두 동일하게 이 기울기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그리고 이 에프 투분의 에프 원, 다시 말해서 한계 대체율은 언제나 엑스 원분의 엑스 투의 함수로 표현됩니다 하는 얘기예요.
자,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생산함수, 아주 유명한 어, 콥 더글라스 생산함수에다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일 번은 콥 더글라스 생산함수라 불려지는 아주 잘 알려져 있는 생산함수의 식인데요. 자, 여기서 어, Q는 생산량을 나타내고 L은 노동력, K는 자본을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어떤 회사에서 노동력과 자본을 투자해서 어, Q만큼의 어떤 생산품을 만들고 있다라고 했을 때 콥 더글라스 생산함수는 다음과 같이 표현되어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이 생산량은 L과 K에 의한 이변수 함수로 표시가 되어 있을 때 A는 양수예요. 그리고 L의 알파승, 알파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실수고요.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형태로 표현되는데요. 자, 이 콥 더글라스 생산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아, 기술적 한계 대체율을 계산해 보세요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조금 전에 기술적 한계 대체율 마이너스 디엑스 투 디엑스 원을 기술적 한계 대체율이라 했었고 이것은 에프 투분의 에프 원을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 등량함수를 나타낼 때 자, 이렇게 첫 번째 변수가 엑스 원, 두 번째 변수가 엑스 투였었잖아요. 지금 첫 번째 변수가 L이고 두 번째 변수가 K니까 자, 이제 기술적 한계 대체율은 바로 이 엠알티에스는 마이너스 디케이디엘을 구하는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기 보다시피 F, 자, 이게 엑스 투, 엑스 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에프엘, 여기는 에프케이와 같이 됩니다. 자, 이제 F를 L에 대해서 편미분한 것이 분자, F를 K에 대해서 편미분한 것이 분모가 돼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것을 L에 대해서 편미분해 보겠습니다. 바로 여기다 쓸게요. 알파 A, L의 알파 마이너스 일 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자, 그리고 F를 L에 대해서 편미분하죠. 그게 어, F를 이제 L에 대해서 편미분한 것이 이거였었고요. F를 K에 대해서 편미분하죠. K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일 마이너스 알파 A, L의 알파승, 그리고 K의 자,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된 거고 일 빠져나가니까는 마이너스 알파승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에프케이분의 에프엘을 찾았습니다. 에프케이분의 에프엘을 찾았고요. 자, 이 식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 자, 이와 같이 됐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A는 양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영이 아니니까 약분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L의 알파 마이너스 일 승, L의 알파승 약분해버리면 여기 하나 남아있으니까 여기 분모에 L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L.
자, 같은 방법으로 K의 마이너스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마이너스 알파 소거시키면은 분자에 K의 일 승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 분자에 K의 일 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엠알티에스 기술적 한계 대체율을 계산해 본 결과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알파 K, L분의 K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일 번은 해결이 됐습니다. 자, 이 번. 이 엠알티에스가 L분의 K의 함수임을 보이시라는 얘기인데, 보다시피 이건 상수예요. 모양 자체를 잘 보세요. 어, 이 엠알티에스가 파이 L분의 K꼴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 동조 효용함수뿐만 아니라 이 효용함수를 생산함수로 바꾸게 되면 무차별 곡선은 등량 곡선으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자, 이제 동조 생산함수의 등량 곡선은 생산 수준에 상관없이, 생산량에 상관없이 동일한 형태를 갖게 되고, 그 기울기는 자, 첫 번째 변수분의 두 번째 변수의 비율에 관한 함수로 나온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L 첫 번째 변수, 두 번째 변수거든요. 그래서 phi L분의 K가 되는 것이 맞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자, 등량 곡선은 원점에 대하여 볼록하는 것을 증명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다는 것을 보이려면은 자, 이제 이와 같은 기술적 한계 대체율의 변화율이 음수, 즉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는 것을 보이던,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마이너스 양변을 곱하면은 자, 이걸 미분한 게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양변을 곱한 것은 당연히 양수가 돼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 말은 원점에 대해서 볼록이라는 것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가, 기울기가 가파르다가 점차 점차 이렇게 완만하니까 이렇게 음수이긴 하지만 점차 점차 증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도함수가 양수란 말은 증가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계산한 것과 같습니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것은 이제 엑스 원 대신에 L, 엑스 투 대신에 K를 쓴 것이니까 얘는 뭘 보여야 되냐면 바로 D, 디엘, 디케이, 디엘 이것이 양수라는 것을 보이는 것과 같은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등량곡선은 원점에 대해서 볼록함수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이라는 얘기잖아요. 자, 등량곡선이니까 생산량이 일정하다는 얘기죠. 자, 이제 노동과 자본력을 투자해서 생산량이 일정하게 어떤 상수로 나왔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첨자 큐 제로를 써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큐 제로 값이, 큐 제로 값이 A 그리고 L의 알파승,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K가 L만의 함수로 표현된다는 것을 보이도록 할게요. 자, 주어진 식에서 큐 제로, A가 양수니까 나눌 수 있어요. A의 inverse, L도 노동력이니까 양수예요. 나눌 수 있습니다. L의 마이너스 알파승, 이것이 우변 K의 일 마이너스 알파승입니다. 따라서 K는 양변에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을 곱해버리면 큐 제로 A의 마이너스 일 승, L의 마이너스 알파승의 전체 일 마이너스 알파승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자, 이제 따라서 우리는 디케이 디엘을 계산을 해 보려고 합니다. 자, 디케이디엘을 계산해 봅시다라는 얘기인데요. 어, 근데 이 디케이디엘은 조금 전에 이거 계산했어요. 엠알티에스를 계산하면서 마이너스 디케이디엘이 이거라는 것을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디케이디엘은 여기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를 양변에도 곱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L분의 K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디케이디엘을 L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해 보세요라는 얘기잖아요. 디디엘을 계산해 봅니다. 디케이디엘. 자, 이거는 변수 앞에 곱해진 상수니까 그대로 바깥으로 내보내고요. 자, 이제 얘를 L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분수함수미분법을 적용하죠. K도 L만의 함수예요. K도 L만의 함수입니다. 분수함수미분법을 적용해서 분모를 제곱하고 분자를 미분합니다. 디케이디엘이죠. 디케이디엘 분자를 미분하고 분모 곱하고 마이너스 분자 곱하고 분모 미분합니다. L을 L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일이죠. 이것만 남습니다. 이때 디케이디엘은 디케이디엘은 방금 전에 썼던 요 식이니까 여기다 한 번 더 대입을 하도록 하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알파, L의 제곱분의 계산해 좋게 옆으로 내려 쓰고요. 디케이디엘은, 디케이디엘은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L분의 K와 같이 됐습니다. 자, 여기 됐고요. 여기가 디케이디엘이었고 그 다음에 L을 곱하죠. 곱하기 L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가 K와 같이 됐습니다. L 소거됐습니다. 자, 이제 주어진 식에서 K가 공통이니까 바깥으로 내보냅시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알파, 여기 L의 제곱이고요. 여기 K가 공통인수라서 바깥으로 나와서 여기가 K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통분합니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됐습니다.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알파. 자, 이거 지워지죠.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앞에다 씁시다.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플러스가 되죠, 이제. 그리고 L 제곱분의 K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알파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이고, 더군다나 제곱이죠. 이것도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이거 양수입니다. 그리고 L은 노동력이라고 그랬고요. 요거는 자본금이니까 어떤 회사가 제품을 생산할 때 노동력 양수고 당연히 자본도 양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가 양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 미분한 것이 양수니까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다, 이 말이 맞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큐 제로 F 엘 케이를 계산한 값, 즉 콥 더글라스 생산함수에서 자, 이렇게 등량곡선은 원점에 대해서 볼록할 수밖에 없어요. 즉 앞서 얘기한 것처럼 자, 이제 기술적 어, 한계 대체율이 자꾸 자꾸 증가해요. 음이지만 그 여전히 음수지만은 아주 기울기가 가파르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증가하고 있었다는 것을 이 도함수의 결과 양이라는 걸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말이 곧 이렇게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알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교재 십삼 장 일 절 무차별 곡선과 등량 곡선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어서 십삼 장 이 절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